안녕하세요. 축구 분석 채널 팬 손흥민 TV입니다. 상대팀 선수와 오랜 대화를 나누는 케빈 데브라이너는 그의 어린 시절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상상하지 못했던 미래입니다. 만나면 모두 친구가 되는 손흥민과 세상에서 가장 성실이라 불러도 어색하지 않은 이유는 그는 굉장히 성실했고 그 성격으로 인해 오해받던 아이였기 때문입니다. 손흥민과 케빈의 오늘이 그들의 독일 무대를 지켜봤던 사람들에게 왜 감동이었을까요? 우선 케빈이 얼마나 사람들 앞에서 말하기 어려워하는 아이였는지 화면만으로도 생생히 전달됩니다. 케빈의 인생은 말 그대로 외로움과의 싸움이었습니다. 14살에 헹크 아카데미로 이적한 것은 정든 고향과의 안녕을 의미했고 새로운 여정이 펼쳐졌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말도 제대로 하지 못했던 아이에게 다 같이 모여 잠드는 기숙학교가 어떤 공간이었을지 누구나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에게 나타난 행운은 양육 가정이었고 잠시나마 기숙사가 아닌 가정집에서 생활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방학을 맞아 고향집에 방문한 그는 믿기 어려운 소식을 전해들었고 아이의 인생에 새로운 면이 펼쳐집니다. Go to school for problems. Discipline. Fine. Then I say goodbye to the foster parents not knowing what goes on. And then I come home. My parents were like sad, crying, and I'm like, what's wrong? The foster parents don't want you to come back. Like, why? Because of who you are. Yeah, you're difficult to handle. You're very quiet. The kids there, it's very difficult to interact. They just find you difficult. As a 16-year-old, 15-year-old, it's not nice to hear. Because, in the end, a lot of time in the beginning of my career. 단지 내성적이었던 소년은 오해받고 집을 잃었으며 제대로 된 작별의 시간도 없었습니다. 대부분의 축구 선수들은 단체 생활에 특화되어 있었지만 케빈의 경우는 아니었고 그에게 기숙사가 어떤 의미였는지 절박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그저 외로움이었고 부모님이 자신을 버렸다는 오해와 슬픔이었습니다. School was going second. I sing with the mother. The mother came there because obviously the other people were coming there and started explaining. Yeah, we wanted you to go to the boarding school, and then on the weekends, you can come.
And I'm a 17-year-old kid. And I'm already a month there, but starting to go to the first team. And I just said at that time, "You don't want me. I don't care. I don't care about you guys anymore. You know, I was nice to you. You have the decency. School, you have these rules. You go to dinner. Maybe you have to study. Free time. And then I think it depends on what year you are, what age you are, to be in the room by 9. I come from training, like 9시 30분, to eat. Everybody is already in the room because they have to. I don't see anybody. Just, at that time, not thinking about it." 고작 17살 소년은 군대에 오르면 집이 생긴다고 믿고 있었지만 그를 기다리는 것은 또다시 기숙사였습니다. 감정은 결국 각성의 계기가 됩니다. 내가 왜 축구를 하고 있나? 라는 근원적 질문과 함께 말입니다. 역사적인 패스 마스터의 서곡이 시작된 순간이었습니다. 예. Everything you did was play football. And that was your decision. I would say, the first 2 years, you get lonely. You see why football is there. Why you made the choice. Because thinking it. 축구로 성공하지 못하면 모든 것을 잃는다는 극단적인 조건이 소년의 머릿속에서 성립되었고 남은 것은 그저 전진뿐이었습니다. 분데스리가 진출은 헹크 시절 그의 친구 누구도 달성하지 못한 위협이었습니다. 그의 어린 시절 성격을 고려하면 먼저 유니폼 교환을 요청하는 케빈의 손짓은 이변에 가까웠습니다. 심지어 오랜 시간 대화를 나누었고 무슨 말을 했는지, 케빈이 왜 그랬는지는 본인만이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당시의 사진 한 장은 분데스리가에 많고 많은 유망주들의 만남일 뿐이었고 미래에 펼쳐질 사건을 알지 못했습니다. 둘 중 하나는 피해 득점왕이 되고 다른 하나는 어시스트 왕을 독식하는 슈퍼스타들이 되는 장면입니다. 케빈이 외로움과 싸우고 있었던 17살의 어느 날 어머니께 분노를 쏟아냈던 그 즈음의 손흥민은 독일의 기숙사에서 아버지께 방학 동안 한국에 가고 싶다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주 남았다. 아빠. 3주도 안 남았어요. 저 할 일 충실하게 할게요. 집중할게요. 형, 너한테 아빠 지금이 최고야. 한국 가고 싶어요. 알아요. 훈련 나가 봐야죠. 솔직히 말하면요. 거기는 좀 많이 외로워요. 혼자 있기에는 정말 외롭고, 일단은 조금 그러다 보니까 조금 막 많은 친구들을 찾게 되고, 코앞의 두 엘리트 이전에 그들은 똑같은 사람이었고, 그저 고등학생에 불과했으며 축구를 사랑했지만 동등하게 집을 그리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기숙사에 있던 이유는 오직 축구 때문이었고, 손흥민 또한 성공하지 않으면 그 모든 것이 의미가 없었습니다. 결국 사교성 측면에서 정반대의 성격을 가지고 있던 두 명이었지만 외국 생활로 이어진 여정과 배경은 연결되어 있었고, 대부분의 아이들은 유사한 성장기를 가진 친구들과 쉽게 가까워집니다. 국적보다 강한 것이 공감대이기 때문입니다. 신기하게도 비슷한 시기에 영국이란 나라에 도착한 다음 여정에서 그들이 만난 숙제 또한 흡사했고, 분데스리가에 이어 피치를 폭격하기 시작합니다. 만나는 날마다 독일어로 대화를 이어갔고, 두 외국인 선수는 1년에 두 번 타지에서의 조우에 할 말이 쌓여 있어 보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위대한 미드필더 케빈 데브라이너와 손흥민은 낯설게도 사이드라인에서 함께했습니다. 케빈은 끝내 그라운드를 밟지 못했습니다. 몸만 풀고 출전하지 못한 감정은 모든 축구 선수가 이해할 수 있지만 케빈이라는 이름을 가진 남자에게 올 시즌이 어떨지 누구보다 깊게 공감할 수 있는 사람은 손흥민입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그들만큼의 경력을 가진 선수는 이제 극소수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케빈은 부상을 제외한 날들에서 올 시즌 선발 출전 빈도가 57%에 그치고 있습니다. 어느 날보다 긴 대화를 나눈 두 명의 클립은 오래도록 리그를 지켜보았던 사람들에게 의미 있는 장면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외로움과 싸워 이긴 소년이 축구를 제패했고, 이제는 다시 한번 출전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의 옆에는 23살에 처음 만났던 오랜 친구가 경기 내내 함께했고, 서로의 유니폼 색깔은 큰 의미가 없었습니다. 꿈을 위해 집을 떠났고 모든 것에 적응해야 했으며 실패는 곧 생존을 의미했던 두 사람의 여정은 결이 같았습니다. 오직 축구만이 존재했고 이를 위해 대부분의 당연한 것들이 소멸되었습니다. 우리는 화면을 통해 PL 득점왕과 어시스트 왕의 빛을 목격하지만 그 이면에는 사람이 있습니다. PL 역사상 가장 위대했던 패서 케빈 데브라이너의 남은 시즌을 응원합니다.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저에게 그는 가장 아름다운 축구를 했던 선수 중 하나입니다.
스포츠를 예술의 영역으로 보이게 만든 사람 중 하나이기도 했으며, 내성적인 아이가 전투적인 선수로 성장하는 과정에서 일반인으로서도 깊은 감정을 느껴왔습니다. 이제 내성적인 케빈은 추억 속에 있습니다. 전투적인 케빈 또한 다음 장을 그리고 있습니다. 하나의 바람이 있다면 현역에서든 아니면 언젠가 레전드 매치에서든 두 친구가 패스를 주고받는 장면을 보는 것입니다. 17번과 7번이 같은 유니폼을 입고 경기장에 등장하는 순간, 볼프스부르크와 레버쿠젠의 유망주들이 시공간을 넘어 동료가 되는 순간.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나요? 좋아요, 구독, 공유를 눌러 저희를 지원해주세요.